전남대학교 제휴업체를 알고 계신가요? 제휴업체란 전남대학교와의 제휴를 통해 학생증을 제시할 경우 여러 혜택을 주는 업체를 말합니다. 이러한 제휴업체는 학교 근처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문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대학교와의 제휴를 통해 학생증을 제시할 경우 여러 혜택을 주는 업체인 제휴업체가 학교 근처를 포함한 광주 곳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카페, 복사집, 스튜디오, 헤어샵, 스터디카페, 인터넷 토익 강의 업체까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학생들에게 금전적 부담을 덜어줌과 동시에 지역 상권을 유지시키는 역할 역시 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가 많은 제휴업체를 가져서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뭐 학교 부대 시설을 이용하는 데 다양한 도움이 되죠.
이후로 전남대학교 제휴업체의 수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CUD 뉴스 문찬입니다.